내 마음대로 아니에요. 우리가 회복하고 싶어도 내가 돌아가고 싶다고 돌아가는 게 아니에요. 주님이 우리를 돌이켜 주셔야 됩니다. 내 의지로, 내 힘으로, 내 노력으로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주님 앞에 가면 주님이 우리의 모든 것을 새롭게 해주시고 옛적과 같은 영광의 날을 다시 허락해 달라는 간절한 기도를 주님께 드리고 있습니다. 주께서 우리를 새롭게 하사, 할렐루야. 하나님이 우리를 새롭게 하심으로 새로워진 미래를 바라봅니다. 내일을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과거에 매여 있지 말고 오늘에 머물지 말고 미래를 내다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께 돌아오면 회복이 있습니다. 주께 돌아오면 치유가 있습니다. 주께 돌아오면 주께서 우리를 다시금 부강케 하시고 다시금 우리를 축복하시고 다시금 우리를 새롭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올 한 해 우리가 이 땅에 살아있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도록 우리를 다시 새롭게 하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